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요즘 이제 올해가 이제 11월, 12월 이제 한 두 달경 정도 남았는데요. 사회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네, 지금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이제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LPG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LPG 차량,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제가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이따가 성능 기록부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은 이제 그랜저 IG랑 똑같은 엔진이죠. 그리고 3000cc, 2999cc, 5인승, 6기통, 235마력이고요. LPG 평균 연비는 7.4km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이제 기름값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랐죠. 이제 조금씩 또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뭐 경유가 휘발유보다는 한 300원 정도 앞지른 상태고요. 그 지역에 따라서 조금 편차가 있습니다. 네, 고유가 시대 LPG 차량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은색 바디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은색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천장은 또 이제 투톤 방식으로 이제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차가 깨끗하다는 점 제가 먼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제가 이제 요번 이제 올해 3월 달에 이제 검사를 통과를 했어요. 네, 종합검사 통과를 했고요. 2024년 3월 30일 날 이제 또 이제 검사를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뭐 2년 후에 받는 거니까 아직도 기간이 한참 남아 있다. 이렇게 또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 영상, 네, 세세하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그 중고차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이제 뭐 매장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방문을 하실 텐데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고요. 저희가 이제 사오는 금액도 비쌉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차량도 판매를 할 때 꽤 괜찮은 가격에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가격이 재작년 정도 가격보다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재작년에 올뉴 카니발을 한번 이제 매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구독자분께서 그때 한 1,400만 원 정도에 이제 올뉴 카니발을 이제 구매를 하셨었는데, 제가 지금 그 가격에 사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조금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동급 매물로서는 전국 최저가로 제가 또 판매를 할 텐데요. 어떤 차량이랑 이제 동급 매물 중에서 비교했을 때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했을 때 좀 제보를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커피 쿠폰도 제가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자동차 등록증을 한번 볼게요. 등록증을 보시면은 등록을 요번에 한 겁니다. 11월 8일 날 한 거고요. 검사 날짜는 2024년 내후년 3월 31일 날 이제 종합검사를 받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 아예 없죠. 그리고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누유 상태가 이제 자동차 세부 상태가 나와 있는데 단 하나의 누유도 없죠. 완벽합니다. 제가 오시면 하부까지도 다 보여드리고 제가 판매를 도와드릴 텐데요. 그리고 요즘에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 이제 중고차 업계에서도 항상 판매를 했을 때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사장들이 차일피일 미루는 업체들도 더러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당일 이전하는 원칙으로 저희도 이제 삼는데, 이전 등록증을 가져가셔도 돼요. 가져가셔도 되고, 자동차 등록 원부를 또 발급을 해달라고 하셔서 확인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거기에는 이제 자동차 저당이라든지 압류라든지 이런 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체킹을 하시고 꼭 그렇게 안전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면부입니다. 전면부. 네, 올뉴 K7 전면부고요. 라이트 안개등 깨끗하죠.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릴은 세로 그릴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보시면 이렇게 또 휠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휠은 뭐 완벽하죠. 네, 스크래치가 단 한 방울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트레이드 한 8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 차주께서 선 바이저까지도 이렇게 크롬으로 이제 장착을 해놨죠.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깨끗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뒷바퀴 휠이고요. 뒷바퀴 휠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는 한 70% 정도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후면부로 살짝 이동했는데요. 네, 후면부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기아의 마크 K7, 올뉴 K7이라 요런 건 이제 어디서 붙이셨나 봐요. 일부러 제가 띄진 않았습니다. 네, 올뉴 K7 트윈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천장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데요. 네, 빛반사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투톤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죠. 네, 은색으로 완전 은색이면 좀 밋밋할 수가 있는데 이런 차량들이 이제 그랜저에도 굉장히 많고요. 이제 K7 소나타 계열도 이렇게 투톤 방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 많죠. 네, 조수석 뒷바퀴 휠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 타이어는 좀 교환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닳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스탬프도 깨끗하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장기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바퀴 휠 굉장히 깨끗하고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앞바퀴 같은 경우는 트레드 한 70% 정도 잔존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국 어디에도 이제 탁송이 가능합니다. 탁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에 탑승해서 내부 상황 연결 영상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갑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네, RPM 게이지, 온도 게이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지금 적산거리는 16만 2천 킬로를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네, 리모컨, 전화 버튼 되어 있고요. 모드 버튼, 볼륨 버튼, 클락션, 크루즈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올뉴 K7이라든지 뭐 그랜저, 뭐 소나타 같은 경우도 이제 크루즈 버튼이 굉장히 이제 기능상에 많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죠. 네, 캔슬 버튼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보시면 이제 사제 내비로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한번 버튼 눌러 볼게요. 네, 지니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네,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보통 보시면 이제 뭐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이 이제 레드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디지털 시계가 정확하게 잘 나와 있고, 비상등, 이쪽은 공조기 시스템, 하단부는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거 스티커를 안 뜯었어요. 요거 이제 스티커를 뜯으시면 되는데 스티커를 안 뜯고 이렇게 사용을 하셨네요. 안쪽에 보시면 12V 단자 양쪽에 되어 있고요. AUX 단자, USB 단자, 변속기 깨끗하고요. shift lock 버튼이 안쪽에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변속기 깨끗하고요. 드라이브 모드, 열선, 좌우 운전석, 조수석 열선만 되어 있습니다. 네, 통풍은 탑재되어 있지 않아요. 네, 보시면 이렇게 팔걸이 수납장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동전 수납장 같은 경우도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는 제가 열어놓도록 하고요. 열어놓으면은 이 버튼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열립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자동은 아니고요. 수동인데도 자동으로 열리더라고요. 네, 화면 밝기 조절 되어 있고 자세 제어 버튼, 그리고 가스 주유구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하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대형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 뭐 단순 정도는 괜찮은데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절대 유사고 차량을 가급적이면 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연하게 많이 저렴하면은 뭐 내가 고친다는 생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은 무사고 차량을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컷 잠금 장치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는 잘 펴지고 잘 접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도 되어 있어요. 네, 이쪽은 이제 등받이고요. 이거 앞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코일 매트가 다 깔려져 있어요. 네, 뒷좌석 같은 경우는 조금 어둡나요? 네, 뒷좌석 이렇게 보시면 코일 매트 전체적으로 다 깔려 있는 모습이고요. 뒷좌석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뒷좌석에는 이렇게 팔걸이에는 이제 컵 홀더만 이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도어 트림, 뒷좌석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천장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트렁크 제가 버튼을 열어놨죠. 버튼 누르자마자 그냥 자동으로 열렸는데 이거는 자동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자동적으로 열려 있고요. 자동차용 LPG 가스통이 이렇게 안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닫아야죠. 네, 깨끗하게 닫혔습니다. 조수석 후면 도어 트림 상태 상당히 좋고요. 뒷좌석도 시트 상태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실제로 보시면 더더욱 만족을 하실 거예요. 네, 더더욱 만족할 가격에 제가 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좌석, 조수석 앞좌석이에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용 설명서까지도 이제 구비를 해놨죠. 근데 사용 설명서를 떠나서 이제 대부분 많이들 아시죠. 네, 차량을 많이들 운행을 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리라 믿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이게 만약에 이제 블랙 색상이라든지 뭐 화이트 색상이라면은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제가 전국 최저가로 제가 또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 이어갈 텐데요. 라이트, 안개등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안 되는 건 없어요. 절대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네, 이 차량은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계약서에 요즘에 또 이제 예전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침수 차량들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꼭 계약서에 그거를 이제 명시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달라고 해 주십시오. 그렇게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터리도 이제 제가 교환을 해놨습니다. 깨끗하게 14V 잘 나오고 있고요. 하우스 쪽도 실리콘의 배열, 스팟 자국 정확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후드를 열 때 양쪽에 쇼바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조수석 쪽도 실리콘의 배열, 네, 신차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한 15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부조 현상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네, 엔진이 소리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는 엔진 부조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런 걸. 그런데 이 차량은 절대 발견되지 않았죠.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그렇지만 이제 중고차 가격은 제가 이제 최저가를 올려 드릴 텐데, 이제 블랙 색상이라든지 흰색이라든지 뭐 제일 조금 색상이 조금 인기 색상이 없는 게 이제 은색인데, 은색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투톤 천장이 이제 블랙이라 투톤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참 어울리는 차량이다. 네, 이렇게 또 제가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요. 네, 문자나 팩스를 통해서 제가 성능 기록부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안심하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일이면 또 이제 금요일이죠. 내일 모레 또 주말인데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차가 좀 밀려 있기 때문에 또 열심히 또 영상을 또 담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